안녕하세요. 일반인의 매일건강입니다. 여러분, 깻잎 좋아하시죠? 고기와 싸서 먹거나 깻잎 장아찌로 만들어 먹는 깻잎. 사실 이 작은 잎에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깻잎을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도 있습니다. 오늘은 깻잎의 놀라운 효능, 피해야 할 잘못된 섭취 방법, 그리고 깻잎을 가장 건강하게 먹는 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깻잎의 숨겨진 비밀을 확인해보세요. 깻잎의 영양 성분과 그 효능. 깻잎은 예로부터 한방에서도 많이 사용되었고 영양소가 매우 풍부한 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깻잎에는 비타민 A, C, K는 물론이고 철분, 칼슘, 칼륨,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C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깻잎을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나 독감 같은 면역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깻잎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 건강에 좋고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눈건조증이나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깻잎을 꾸준히 섭취하면 시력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깻잎에는 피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이 피톨 성분은 암세포만을 골라 공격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깻잎을 꾸준히 섭취하면 암 예방에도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미국 암연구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깻잎의 피톨 성분이 암세포 억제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깻잎에는 가바 GABA라는 성분도 풍부합니다. 가바는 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성분으로 깻잎을 섭취하면 긴장 완화와 정신적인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깻잎은 현대인들의 스트레스 관리에도 매우 좋은 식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깻잎 장아찌의 위험성. 그러나 깻잎의 놀라운 효능을 제대로 누리려면 어떻게 먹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드셔보셨을 깻잎 장아찌는 건강에 좋을까요? 아쉽게도 깻잎을 장아찌로 만들면 영양소가 거의 파괴됩니다. 특히 비타민C는 열과 염분에 매우 약해 깻잎을 절이게 되면 한 달 정도만 지나도 그 대부분이 파괴됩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깻잎 장아찌는 보존을 위해 나트륨, 설탕, 방부제 같은 첨가물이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깻잎 장아찌 100g에는 약 1800mg의 나트륨이 들어가 있는데 이는 하루 나트륨 권장 섭취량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 심혈관 질환, 그리고 신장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깻잎 장아찌에 포함된 소르빈산 칼륨이나 이산화황 같은 방부제들은 장기적으로 우리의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소르빈산 칼륨은 고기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발암물질을 만들 수 있고 이산화황은 호흡기를 자극해 천식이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깻잎 장아찌는 가능한 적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장기적으로 섭취할 경우 이러한 성분들이 누적되면서 위장병이나 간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깻잎 섭취 주의사항, 신장 질환자 주의. 깻잎은 칼륨 함량이 매우 높은 채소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조심해야 할 음식 중 하나입니다. 100g당 약 420mg의 칼륨이 들어있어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칼륨 혈증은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할 때 발생하는데 이때 체내 칼륨 농도가 과도하게 높아지면 부정맥, 심장마비 같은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깻잎은 농약 잔류 문제가 종종 지적됩니다. 깻잎에 잔털과 주름이 많아 농약이 쉽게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씻을 때는 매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식약처 자료에 따르면 깻잎을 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30초 정도 헹구면 잔류 농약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건강하게 깻잎을 섭취하는 방법. 그렇다면 깻잎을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건강할까요? 우선 생깻잎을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깻잎은 고기와 싸서 먹을 때 특히 좋습니다. 고기를 높은 온도로 굽게 되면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는데 깻잎에 포함된 베타카로틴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이 발암물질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현미밥과 깻잎을 함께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깻잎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소화를 도와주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현미밥에 깻잎을 함께 먹으면 소화가 잘 되어 장 건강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또한 깻잎을 차로 만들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깻잎 속에 있는 항산화 성분들은 물에 잘 녹아 나오기 때문에 차로 마시면 그 효능을 더욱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깻잎차는 소화를 돕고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데도 좋습니다. 깻잎과 당근의 상극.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깻잎과 당근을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가 깻잎 속 비타민C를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깻잎과 당근은 함께 먹기보다는 당근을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당근 속 효소가 비타민C를 파괴하지 않으니 깻잎의 영양소를 더욱 잘 유지할 수 있죠. 오늘은 깻잎의 영양 가치와 잘못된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깻잎은 정말 좋은 음식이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깻잎을 더 건강하게 섭취해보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일반인의 매일건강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